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공입니다. 리딩파워 유형편 기본 우리 13강 무관한 문장 찾기 내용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단 정답이 되는 무관한 문장은 빼고 그냥 본문만 같이 살펴볼게요. 그래서 윗글의 내용은 나이 든 사람같이 시간을 인식할 때 어떠한 장점이 있는가에 대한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in an experiment부터
전치사,
안 들어가. <laughs> 자, experiment는 실험에서 자, when people were asked 되었을 때니까 시간의 부사절.
전치사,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사람들이 were 자, asked 하다 아니고 되다죠, 여기서. 그래서 얘는 요청되었을 때, 또 안 들어가네요. <laughs> 다시. 자, 요청되었을 때에
수동,
그래서 요청되다는 타동사니까 그래서 to count의 해석이
투부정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래서 count가 으로 써줘야 돼요. 그러면은 count 하라고. Count는 우리가 세라고, 세도록 요청되었을 때, 자, 3 minutes를 3분이죠. 3분을 자, in their head 속에서, 자, 그들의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입으로 말고 머리로. 자, 25 year old는 그래서 만약에 띄었으면은 여기 주의해야 되는 게 25 years예요. 붙였을 때는 상관없지만 s 들어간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이 부분. 자, 그러면 25살짜리들은 에이?
주어,
25살짜리들은 주어 자리 좀 비워놓고, 망했다. 여기에
주어, 동사,
were 자, quite는 부사로 꽤란 뜻이에요. 자, 꽤 accurate 했다.
부사,
그래서 비동사 뒤에 정확했다.
형용사,
자, 25세는 정확해요. 자, 하지만 이제 나이 든 분들이 나오죠. 그래서 역접으로 but 들어가고요. 자, 65세 사람들은 were 자, over on average까지 그러면은 넘어서 갔어요.
주어, 동사,
평균. 자, on average가 숙어상으로 이렇게 같이 잘 쓰입니다. 자, by는 전치사만큼으로 잡아요.
전치사,
그럼 40초까지 더 걸렸다. 40초가 해서 넘어갔으니까 더 의역해 놓을게요. 여기서는 더 걸렸다.
자, 그 다음 자, 시간은 seem to 까지 묶어갖고 뭐뭐인 듯하다.
주어, 동사,
자, 하면 pass seem to 뒤에 다시 동사는 얘는 왜 이래? seem to 동사 원형으로 쓰죠.
동사, 원형,
좀 패스하는 것 같았다. 그러면 지나가는 것 같았다 뜻이죠. 이거 계속 <laughs> 괴롭히는 지나가는데, 그래서 빈칸은 pass faster이에요. 더 빨리. 더 빨리 가다는 내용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 자, for 나이 많은 그룹들에게. 자, this는 시간이 빨리 간다는 거죠.
주어,
그래서 this를 묶고 하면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 시간이 더 빨리 간다는 것은, 자, seemed, seem, may 뒤에 다시 조동사는 자, 인 듯한데 meaningless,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동사, 동사, 원형,
겉보기에 이거 별로 의미 없잖아. 어쩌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숨은 장점이 있단 말이겠죠. 자, there are 유도부사 are는 복수 형태의 동사고요.
동사, 복수,
자, 그 다음 a lot of까지 묶어주시고 benefits가 셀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가산명사에 many로 바꿀 수 있겠죠. 많은의 뜻은. 자, many benefits에 여기 s. 자, 많은 이익들이 있다. 자, 이익인데 to가 여기서 전치사라는 거 주의해야 돼요.
전치사,
to 뒤에 perceiving ing 부분 있죠. 그래서 ing 부분 우리가 주의해 주시고 여기는 to가 전치사로 쓰였다는 거. 아, to 부정사랑 헷갈리지 않게 ing 이렇게 놓을게요. 그냥 perceiving 인지하는데 아, 장점이 있다. 그래서 얘가
전치사의 목적어,
ing로 들어갔고 그 다음 benefits 부분도 어휘 문제로 바꿀 수 있으니까 동그라미 네모칸으로 해놓을게요. 자, 시간을 자, like도 뭐뭐처럼 65세처럼 나이 많은 사람 인지하는데 장점이 있대요.
전치사,
자, 그래서 왜인지에 대한 지지를 하기 위해서 자, for example로 예시를 들어가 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예를 들어 자, 그 다음 가정법 만약에 아이고 너가 have been 자, have been까지 묶어갖고 여기까지만 봐도 의미상으로 우리가 완료용법인데 해석상으로 목적용법으로 잡을게요.
주어, 동사, 현재 완료, 계속,
계속해서 일해 왔다면은, 그래서 진행형까지 같이 걸었죠. 일해 오는 중이라면은 on이 about의 뜻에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프로젝트에 대하여 일을 해왔다면은 for는 또 기간의 전치사 동안이죠.
전치사,
그래서 동안 적어놓고 다시 시간의 전치사.
전치사,
자, 8시간 동안. 자, 하지만 자, it only feels. 자, 방금 전에 했던 우리 8시간의 일이 자, only는 삽입으로 들어갔고요.
주어,
자, 오직 feels.
동사,
자, 느껴진다면은 feel like는 뭐뭐처럼 느껴지다. 전치사구랑 같이 갔죠. 다음 6 hour이겠죠. 여기서는 사실상 6시간처럼 느껴지면 열심히 8시간이나 했는데 사실상 기분은 6시간밖에 안 한 것 같아. 이러면 너는 will have 가질 것 같죠.
주어, 동사, 동사, 원형.
뭐를? 자, more energy가 여기서도 또 다시 장점을 나타내는 빈칸으로 낼 수 있겠죠. 더 많은 에너지를, 더 많은 피로를 이렇게 바꿔놓으면 안 되겠죠. 맞죠? 자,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냐면 to keep 할 수 있는 이 앞에 나오는 에너지를 설명해주는
to부정사, 형용사.
용법으로 명사수식의 keep이
동사, 원형.
그래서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할 수 있는, 그래서 지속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진다. 좋죠. 자, 다음 만약에 너가 have been 똑같이 썼네 이거 앞에 맞죠?
주어, 동사.
현재 완료의 요 용법 copy and paste로 여기는 깔끔하게 슉 갖다 붙이고 얘만 색깔을 이쁘게 슉 칠해주면 되겠죠. 자, 너가 만약에 또 일해오는 중이라면은, 달려오는 중이라면은, <laughs> 자, for도 기간에 있어서 똑같이 썼어요.
전치사.
20분 동안. 그리고 너가 perceive 아까 나왔죠.
주어, 동사,
인지한다면은 it이 말하는 건 아까 20분을, 그래서 20분 다시 이렇게 묶어놓고 숫자 구체적으로. 자, 이 20분이라는 시간을 인지한다면은, 자, to be 뭐뭐로서의 뜻이에요. 되는 것으로서. 그래서 to be가 이 부분에 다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인지하는데 이것이 to be 오직 13분으로 인지한다면 7분 우리가 버는 거죠, 여기서. 자, 너는 are 자, more likely to, 그래서 be likely to에서 비동사 likely to에 more이 중간에 들어갔죠.
주어, 동사.
그래서 more는 다시 한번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너는 더 뭐뭐 할 것 같다. 자, 하면 더 많은 시간을 가지겠죠. 여분의 시간을. 자, 너는 가지는데 나오죠. 7 more minutes를. 자, 너는 7분을 더 가질 것 같다. 그래서 썼죠.
목적어,
of 에너지를. 그래서 여기서 perceive it to be에서 it to be 이렇게 쓰는 것도 여기서 좀 주의해 줘야 됩니다. 자, 이거 왜에서 to가 들어갔냐면 설명하면 좀 긴데 perceive란 게 지각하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팩트하기보단 개인 의견이에요. 그래서 개인 의견 추측을 나타낼 때 조동사 maybe의 뜻을 쓰든가 혹은 이렇게 생략되는 상태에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마도 뭐뭐 하는 뜻의 조동사의 대신으로 잘 쓰여요. 그래서 그냥 외워주는 게 편해요, 여기서는. 자, 그래서 결론 내리겠죠, 만약. 자, 만약에 if 세 번째 쓰는 것 같은데 귀찮게 맞죠? <laughs> 자, 만약에 너가
주어, 동사.
want 원한다면은 to use가 당연히 또 타동사의 목적어겠죠. 그래서
to부정사, 목적어, 동사, 원형.
자, use는 자, 사용하는 것을 원한다면은 너의 에너지를 자, to work 하기 위해서 더 길게
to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동사, 원형,
그래서 work는 자, 일을 더 길게 하기 위해서 너의 에너지를 사용하기 원한다면 단지 change 해라. 그래서 change 해라가 동사 원형이 보이죠, 여기. 그러면은
명령문 동사 원형,
바꿔라. 뭘 바꾸냐면 your perception까지 묶어갖고 너의 인지를 바꿔라.
목적어, 전치사,
자, of 자, 다 묶어서 how long 하나로 잡고요. 얘를. 그래서 여기 시작은 뭐로 쓰냐면 전치사의 목적어인데 우리가 니 에?
간접 의문문, that 생략,
대시 아니에요. 뭐야 이거. 다시.
목적격 보어,
이거 왜 이래. <laughs> 죄송해요.
전치사의 목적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아침에 좀 상태가 안 좋아 지금. <laughs> 자, 그래서 of 전치사 목적어에 뒤에 명사절이 들어가니까 어순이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 어순으로 들어갔다는 거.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자, how long이 의문사 하나로 잡고요.
의문사,
얼마나 오랫동안
주어, 동사.
자, 너가 일해 왔는지를. 그래서 이거 아까 전에 똑같나? 아, 똑같습니다. 이거. <laughs> 아유, 좋다 이거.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 플러스 진행형까지 이 부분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일해왔는지 인지를 바꾸면 어떻게, 나이 많은 사람처럼 인지하면은 오래 일해도 적게 일한 것 같다. 뭔가 내가 바보가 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자, 그래서 주제 구문을 찾아보자면은 여기 이 부분, 자, benefits부터 이 부분 있죠. 자, 이익인데, 자, to perceiving time like 65-year-old까지 65세처럼 시간을 인지할 때 장점은 어떻다? 자, 여기에 다시 한 줄로 다시 요약할 수 있죠. 그래서 결론은 more energy인데, 자, more energy to keep going 할 수 있는, 계속 진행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 자, 그래서 나이 든 사람의 시간의 인식의 장점이라는 소재로 같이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13 무관한 문장 찾기의 첫 번째 example 같이 한번 공부해 봤고요. 자, 나이 든 사람처럼 인지하기 시간을 장점이 있다. 자, 방금 전에 우리 같이 공부했던 필기 내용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 빈칸 넣기, 순서 배열 문제 같은 워크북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에 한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댓글을 써주신 다음에 이 손가락이 중간 손가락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이 손가락입니다, 사실. <laughs> 자, 그래서 응원의 댓글 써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한 10분 정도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3강 무관한 문장 여기서 example을 끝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